안녕하세요. 링크 스페셜 데이 뮤지컬 랭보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랭보 역을 맡은 정욱진입니다. 먼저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베를렌느 역할의 정상윤입니다.
자, 다음.
안녕하세요. 블라이 역할의 정지우입니다.
우리 다 정씨입니다.
공연 즐겁게 보셨, 네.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자, 어제 공연을 시작으로 벌써 세 번째 링크 스페셜 데이인데요. 스페셜 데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선물을 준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추첨함에 한 분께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보 프로그램북과 MD 세트를, 그리고 두 분께 티켓링크 3만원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지우 배우님께서 티켓링크 3만원 상품권을 받으실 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뽑겠습니다. 맨 아래에서 뽑았습니다.
아, 걸렸어, 걸렸어.
1층 B열
1층 B열
3번.
3번. 예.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베를렌느 역의 우리 정상윤 배우님께서 우리 티켓링크 3만원권 상품권을 받으실 또 다른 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베를렌.
아, 예, 정욱진님.
예. 예. 아, 네네네. 아, 현란한 손놀림.
와우.
아, 예. 아, 굉장합니다. 아, 1층일 것 같은데요?
저도요.
그쵸?
네.
자, 1층.
1층 J열
1층. J열
19번입니다.
와우.
19번입니다.
J.
아, 예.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뮤지컬 랭보 사인 프로그램북과 MD 세트를 받으실 분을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랭보 사인 프로그램북과 MD 세트입니다. 네. 자, 1층이겠죠? 1층 S석입니다. 1층 Q열 Q 3번.
나 3번.
예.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경품은 객석 1층 MD 부스에서 오늘만 수령 가능합니다. 오늘 이제 한 3시간 남았죠? 나가실 때 꼭 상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뮤지컬 랭보는 2023년 1월 1일까지 계속 되니까요. 뮤지컬 랭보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까지 이어질 링크 스페셜 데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